중고등학생 수포자 학생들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다 초등학생 때 이렇게 공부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성장수학입니다. 어머님들 단골 질문 중 하나가, 분명 초등학교 때는 수학을 되게 잘했었는데 아이가 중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성적이 확 떨어졌어요, 이겁니다. 그래서 초등학생 때는 어땠는지 자세하게 파악을 해보면 다 똑같이 확인되는 공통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어떻게 해야 아이가 수포자가 되는 걸 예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이에게 적용하시면 아이가 의지 부족으로는 몰라도 최소한 공부 방향이 잘못돼서 수포자가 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첫 번째, 문제집만 과하게 푸는 경우입니다. 초등학교 때 수학을 곧잘하는 아이들을 살펴보면 수학 익힘책이나 시중에서 파는 좋은 문제집만 풀어도 점수를 잘 받는 아이들이 꽤 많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 애가 수학에 소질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틀린 말이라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그러다가 계속 문제만 많이 푸는 학습 방식이 고착화돼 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개념을 탄탄하게 다지는 것에 소홀해진다는 거죠. 당장의 성적만 보고 개념을 탄탄히 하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적어지고 개념 다지기에 소홀해지면 나중에 중학교 올라가서 성적이 정체되거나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수학이라는 과목에서 최상위권으로 올라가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심화 문제, 즉 킬러 문제까지 잡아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어릴 적부터 개념을 정말 단단하게 갖춰야 합니다. 그래야 응용에 강해지고 꼬아서 내는 문제도 다방면으로 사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문제집 위주로만 공부한 아이들은 초반에는 어느 정도 심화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처럼 보여요. 진도 자체는 빠르게 나갈 수 있겠지만 나중에 가면 깊이가 부족한 게 점점 느껴지고 성적으로 반영됩니다. 오답풀이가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만약 아이들이 문제집을 계속 풀어도 틀린 문제 개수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다면 그건 개념이 제대로 잡히지 않아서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는 틀린 문제만 반복적으로 풀기보다 개념부터 다시 재정비하는데 몰두하는 시간을 따로 가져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차라리 문제집을 푸는 시간을 줄이고 애들한테 개념을 정리해서 설명해 보게끔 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요. 예를 들어 어머님께서 이제 이 개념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자기 말로 설명하면서 자연스럽게 이해가 덜 된 부분을 스스로 깨닫게 될 거예요. 이 과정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설명이 어렵다면 백지에 개념을 쭉 써보는 식으로 복습을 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메타인지 능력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메타인지는 쉽게 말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하는 능력이에요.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대부분 이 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납니다. 메타인지가 뛰어난 친구들은 본인이 칠십 점 정도만 공부했으면 칠십 점 정도를 받는 걸 예상하고 구십 점을 받으려면 최소한 어느 정도 이상은 공부를 더 해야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이런 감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메타인지가 부족한 아이들은 칠십 점 정도의 공부만 하고도 팔십 점, 구십 점을 기대해버려요.
초등학생 때는 이런 것들이 크게 티가 나진 않지만 중고등학생 때부터 이 능력의 차이에 따라서 성적 편차가 커집니다. 메타인지를 못할수록 슬럼프가 자주 세게 오고 공부 자체에 어떠한 성취감이나 흥미를 느끼기가 힘들어져요. 이 메타인지 능력을 기르는 가장 간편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애들한테 두 가지 질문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거 다 푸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지금 시험 보면 몇 점 정도 나올 것 같아? 이런 질문을 꾸준하게 하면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의 상태를 반복해서 점검하게 되고 이런 데이터들이 점점 쌓이면서 추측을 정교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실제로 시험을 본 후에 왜 그 점수가 나왔을까 같은 질문인데요. 이렇게 질문을 던져서 아이 스스로 피드백하고 보완할 부분을 찾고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를 통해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상태를 파악하는 습관을 들이면 공부의 효율이 나중에 복리 효과로 크게 올라갈 거예요. 세 번째, 시험 끝나고 피드백하는 습관이 잡혀있지 않습니다. 시험 끝나면 아이들은 바로 시험 결과에만 집중하고 아 이번에는 잘 봤다 또는 아 못 봤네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시험이 끝난 후에 피드백을 합니다. 보통 서울대생들이 인터뷰한 것들을 살펴보면 시험이 끝난 후에도 다시 시험지를 면밀하게 분석하는 식으로 공부해온 학생들이 많다고 하죠. 따라서 시험이 끝나면 따로 피드백 노트를 작성해보도록 도와주세요. 시험에서 틀린 문제를 다시 보면서 왜 틀렸는지, 어떻게 하면 다음에는 틀리지 않을지를 기록하게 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일단 그 다음 시험 때 실수를 크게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두 개 틀릴 거 하나 틀리게 되는 건데요. 실수도 결국 반복적으로 하게 되고 이것 또한 반복을 통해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부족했는지를 확실하게 알게 되고 앞서 말씀드린 메타인지 능력도 올라갈 뿐더러 부족한 개념도 다시 정립하면서 킬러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기본 능력치까지 같이 형성이 됩니다. 따라서 어머님들도 시험이 끝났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꼭 아이들과 함께 시험지를 다시 보며 원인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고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가능한 한 살이라도 어릴 적에 이런 습관들을 형성할수록 그 뒤에 공부가 편해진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많은 어머님들께서 고민하시는 문제들과 그 해결책을 나눠봤는데요. 아이들 공부를 도와주실 때 너무 큰 부담을 주기보다는 작은 성공 경험을 쌓아가게 도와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방법들을 참고하셔서 아이들이 조금씩 더 자신감을 찾고 공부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